관내 수돗물 사용량이 많은 기업 10곳을 대상으로 수질 검사를 무료로 시행합니다. 1인 가구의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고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한 AI 스피커를 취약계층 100가구에 지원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안동의 수돗물 상생수가 1941년부터 공급돼 올해로 83년이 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내가 쓰고 있는 수돗물이 안전한가에 대해 우려가 남아 있습니다. 기업과 시민이 깨끗한 수돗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관내 기업의 수질 검사를 무료로 시행합니다. 이번 수질 검사는 올해 처음으로 수돗물 사용량이 많은 기업 10곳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맑은물 관리과에서는 먹는 물 수질 기준인 탁도와 pH, 불소이온 등 항목 23개에 따라 수질 검사를 실시하고 과학적인 정수 처리를 거친 상생수의 안전성도 함께 홍보하게 됩니다. 한편 가정에서 사용하는 수돗물의 수질이 궁금한 시민은 맑은물관리과 또는 물사랑 누리집에서 무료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1인 가구가 많아지면서 고립되거나 안타까운 고독사 소식이 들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회적 돌봄과 고독사 예방을 위해 취약계층 100가구에 인공지능 AI 스피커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60세 이상의 노인과 장애인, 은둔형 외톨이 등 돌봄이 필요한 1인 가구가 대상입니다. 이용자가 지니야 살려줘를 외치면 119 안전신고센터가 즉시 출동하고 평소 시청 패턴에 따라 TV가 장시간 꺼져 있으면 행복설계사와 보호자에게 알림을 전송합니다. 또 지역 사투리로 어르신과 말벗 대화 기능과 약 먹는 시간 알림 등 정서적 안정과 행복감을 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1인 가구의 돌봄이 이제 개인이 아닌 우리 사회 전체가 관심을 가져야 할 사항으로서 따뜻한 기술이 복지 사각지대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안동시가 가톨릭 상지대학교의 대학 돌봄지원센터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센터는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추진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며 내년 3월에 개소할 예정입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시는 예산을 지원하고 대학교는 센터를 구축해 유아교육 프로그램과 경로당 돌봄터 운영 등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도산면 동부리에서 예안면 북포리를 수시 운항하는 도선 경북 제705호가 정기검사를 위해 10월 28일부터 약 한 달간 운항을 중단합니다. 시내 또는 도산면 방면으로 가는 주민은 주진교를 이용해 우회할 수 있으며 검사가 완료되면 기존 탑승지인 동부 선착장에서 운항할 예정입니다. 집중호우에 대비한 빗물펌프장 자동화 시스템이 풍천면 구담 등 6곳에 구축됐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기존의 일부 펌프장이 수동으로 운영돼 비상 상황에서 선제적인 대응이 어려웠다는 점을 보완해 모든 펌프장에 자동화 시스템을 보완하고 구축했습니다. 이에 따라 빗물이 일정 수위가 넘으면 초음파 수위계 센서가 자동으로 감지돼 침수 피해를 최소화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안동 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